샬롬, 시월 육일 맥체인 성경 읽기입니다. 세움북스에서 출간한 임승민 목사님의 해설입니다. 열왕기상 구 장에는 하나님의 응답과 솔로몬의 위험 요소가 나오죠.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를 찾아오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이 심상치 않죠. 마치 앞날을 알고 계신 듯 합니다. 다윗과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대하면 왕위가 끊이지 않겠지만 우상을 숭배하게 되면 이 구별된 성전 앞에서 던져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성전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십니다. 안타깝게도 좋지 못한 몇 가지 징조가 나타나죠. 솔로몬은 두로왕 히람에게 갈릴리 땅에 성읍 스무 곳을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자기가 임의로 처분한 겁니다. 또한 애굽 왕이 게셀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을 죽이고 그 성읍을 탈취해 자기 딸에게 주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할 일을 애굽이 한 겁니다. 그리고 가나안 사람이 여전히 이스라엘 중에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는 큰 업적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에 달려있죠. 에베소서 육 장은 교회로 사는 삶을 계속해 가르칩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그리스도인은 가정생활에서 매우 두드러진 변화를 맞이하죠. 부부 관계뿐만 아니라 부모 자녀 관계에서도 변화가 찾아옵니다. 자녀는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고 부모는 자녀를 올바르게 양육합니다. 모든 관계도 그렇게 변합니다. 종들은 그리스도께 하듯 상전을 대하고 상전 역시 동일한 마음으로 종을 대합니다. 우리가 맺고 있는 관계가 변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변화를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교회로 사는 삶, 곧 그리스도인의 삶은 단지 육적인 것에만 달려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싸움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무장해야 하는데 그 무기는 진리의 허리띠와 의의 호심경과 평안의 복음의 신과 믿음의 방패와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이죠. 그리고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영적인 무장이 항상 필요하죠.
에스겔 삼십구 장은 곡의 패망과 이스라엘의 회복에 관한 예언이죠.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곡을 비롯한 무리들이 완전히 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 그들을 심판하시기 때문이죠. 그리고 당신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 당신의 백성, 곧 이스라엘을 회복하실 겁니다. 본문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거룩한 이름을 위해 열심을 내심을 강조하죠. 하나님은 당신 자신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 악을 심판하시고 당신의 백성에게 승리를 안겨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다른 것에 좌우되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열심과 행위에도 의지하지 않으시죠. 하나님은 항상 당신의 성품과 열심을 따라 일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당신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되죠. 시편 구십 편은 모세의 기도입니다. 모세는 평생 동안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살았죠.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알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도 알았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이 되십니다. 반면에 인생은 아침에 피었다가 밤에 지는 풀과 같습니다. 하나님에 비해 인생이 얼마나 무력하고 연약한지를 아는 것, 그것이 지혜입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을 정말로 의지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온전히 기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에 비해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 때 비로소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